네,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기 위해서 원장님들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아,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김종윤입니다.
안녕하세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신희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아, 굉장히 지금 얼굴만 봐도 믿음이 가는데 사실 조금 이게 생소하거든요. 구강악 안면외과. 구강악 안면외과.
어려워요.
이게 어떤 진료를 하는 건지 궁금해요.
네, 우리가 병원을 생각해 보면 소아과, 내과, 안과 이렇게 나뉘어 있는 것처럼 이 구강악안면외과도 치과 안에 있는 전문 과목 중에 하나고요.
네.
우리가 이제 얼굴 조직에 생기는 기능적인 문제나 아니면 심미적인 문제를 수술로서 해결해 주는 과입니다. 그래서 뭐 양악수술이나 윤곽수술 같은 얼굴뼈 수술이나 아니면 뭐 턱관절 장애, 뭐 턱뼈가 만약에 부러졌거나 이랬을 때 이런 질병들을 치료해 주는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면은 양악수술은 그 대표적인 성형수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이 성형수술과 좀 다른 개념인가요?
네, 심미적인 개선 효과가 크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성형수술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턱관절의 위치나 신경선의 위치, 그리고 치아의 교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수술이고요. 단지 성형수술로 생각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구나.
원래 치료 목적이군요.
근데 양악수술이나 안면 윤곽수술이 사실 사람들이 생각했을 땐 굉장히 위험한 수술로 알고 있잖아요. 저도 좀 그렇게 많이 들었고 아무래도 얼굴에 뼈를 또 잘라내야 되고 뭐 이렇게 눕고 이렇게 하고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이동까지 시키는 수술이라고 하니까 좀 두려움이 좀 앞서거든요. 위험한 수술이겠죠? 네.
아, 네, 맞습니다. 이게 특히 예를 들어서 기도에 문제가 생긴다면 생명하고도 직결될 수 있기 때문에 전문적인 지식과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야 되는 수술이 맞고요.
네네.
근데 요즘에는 이제 수술용 기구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발전이 돼서 예전보다 수술 시간도 굉장히 많이 단축됐고, 그래서 이런 얼굴뼈 수술을 하고 나서 뭐 입도 벌릴 수 없다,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 뭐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것 같기도 한데, 네, 사실 요즘에는 그렇지는 않고 수술 후에도 바로 입도 벌릴 수 있고 말도 편하게 할 수 있을
네, 살 빠졌다고 그러고 막.
아, 그래요?
정도로 네, 수술의 안정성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또 궁금한 게 이제 본인에게 필요한 수술이 이게 양악인지 아니면 뭐 얼굴 윤곽 수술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거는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어떤 수술이 필요할지는 사실 치아의 교합과 얼굴의 각도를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걱턱이라던가 무턱, 안면 비대칭 같이 얼굴의 각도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양악수술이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얼굴의 넓이가 그냥 단순히 넓다거나 턱끝에만 있는 경미한 비대칭 같은 경우는 안면 윤곽 수술만으로도 충분히 개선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물어보는 게 있거든요. 선생님들 나오면 전문가 입장에서 지금 누가 필요하다, 지금 뭔가 지금 빨리 뭐가 필요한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 그렇게 매일 듣고도 또 묻고 싶어?
이 친구 양악 가야 된다.
이번은 내가 아니겠지. 이런 느낌인 것
이 친구는 윤곽 가야 된다. 한 명, 한 명. 뭐 누가 좀 아니 그러니까 뭐 심각한 건 아니라 조금 하면 더 좋을 것 같다 이런 혹시 얼굴형이 있는지 궁금해서.
솔직히 회복기가 일주일 정도 되면 진짜 하고 싶다.
좀 탐나는 얼굴형이 있는지 하고 싶은.
그거는 뭐 사실 아시잖아요.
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시선이 고정돼 있어.
안면인가요, 양악인가요? 뭐 하는 게 더 좋을까요?
뭐 양악으로 가는 게 나을지.
근데 잘생긴 얼굴이거든요.
너무 매력적이죠.
아니 저도 뭐 어디 가서 구리진 않죠, 제가.
네, 그렇죠. 아, 그럼요.
수액은 있죠.
뭐 대놓고 잘생긴 건 아닌데.
이게 해서 효과가 있을 사람과 가능성이 없는 사람보다는 진짜 뭔지 아시겠죠?
발전 가능성이 있다.
아, 훨씬 훨씬 나을 것 같긴 하죠.
네, 지금 충분히 멋지신데 어디 가서 대놓고 잘생길 수 있으려면
네.
얼굴에 이제 비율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결국에는 이제 첫인상으로 다가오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는 뭐 비대칭도 그렇고 이렇게 완벽한 사람은 없지만 양악수술로 조금 더 완벽한 비율을.
양악이 필요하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그 우리가 지금 양악 수술을 앞두거나 윤곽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께 뭐 주의사항이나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얼굴뼈 수술은 사실 수술을 통해서 변화되는 양이 드라마틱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거는 기대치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수술하시기 전에 수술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변화와 그리고 환자가 원하는 기대치에 대해서 의료진하고 충분히 상담을 하고 소통을 할 수 있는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얼굴뼈 수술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양악수술, 하악수술, 돌출입 수술, 안면윤곽수술. 그래서 개개인별로 적용되는 수술이 다 다르고요.
네.
이것들을 정확하게 진단하기 위해서는 그 종합적으로 다 그 수술을 잘 할 수 있는 병원을 선택해야 본인한테 가장 적합한 수술을 추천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양악수술과 <laughs> 안면 윤곽수술에 대한 정보를 아주 자세하게 알려주신 두 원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Down tonight.